제가 한 달 전부터 제 캘린더에 적어뒀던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이 유미 전설이가 출시된 날이기 때문이죠? 이 유미 처돌이 루가에게 이렇게 기쁘지 않을 수가 없다. 일단 십 회 가겠습니다. 가자! 얍! 보라색 안 나왔죠? 미친. 하나도 안 나왔어, 매달. 쎄한데? 가자! 에헤이, 파란색 쓰레기. 어, 하나 나왔다. 하나 더 받았어. 이제 세 개예요. 이걸 열 개를 모아야 되는 겁니다. 슛! 아이, 쓰레기! 오! 다섯 개나 줬어! 어, 이러면 무조건 확정이잖아! 아싸! 게이덕 맞죠? 무조건이거든! 유후! 유미야, 너가 날 살렸구나! 유미야! 이거 십 코인은 그럼 뭐 나중에 하면 되니까. 아, 그래, 여기, 여기 쓰면 되잖아. 마녀의 사르르탄 뭐 이런 거. 슛! 오. 뾰뿅. 오! 딱 돼! 미틴! 미틴! 너무 좋은데요, 스타트가? 제가 또 유미 거진 이제 백만 점으로서 이건 거를 수가 없거든요. 귀여워. <laughs> 고양이 수직낙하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아, 릴뽀조아 다시 보인다고? 그래요? 이 말 하자마자 아리가 나왔어. 릴뽀조아 가? 주문 습득 릴뽀조아? 이거 괜찮지 않아? 기미? 아, 아니야, 아니야. 주문 습득 릴뽀조아 let's go. 와, 미틴! 어? 에이, 이러지 말자. 주문 습득 내가 먼저 갔다, 야. 뭐 나도 가다가 틀어도 상관없긴 하니까. 사실 상관없지 않긴 해. 주문 습득이라 상관있긴 해. 판도라 괜찮네요. 또 어항이야. 야호. 빨리롤 쳤어야 됐는데 내가 살짝 늦어버렸잖아. 나이스. 나이스. 내셔 좋습니다. 살짝 삼성 찍는 속도가 느리긴 했어요. 아하. 아하. 아프거든요. 아니, 뭐야 이거. 삼성 조이보다 이성 아리 딜이 더 많이 나온대요. <laughs> 조이 이거 나 사기당한 거 아니야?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 오! 무료 reroll? 마침 이런 걸 원했어.
순간을 품고 있는 법이야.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제 순간 아름다움을 품고 있.
이런 미틴. 자, 하나라도 붙여줘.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에 이제 아르카나 아리로 바꾸면 되겠다. 나이스! 얍! 에헤이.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나이스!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좋았다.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서 요정이나 차원문. 그 연승을 갑시다. 탐켄치 나오면 바로 아르카나 올려줍시다. 여기에서 라이즈 템이 나와도 괜찮고요. 이거 주문 습득이라서 라이즈 템 넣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긴 해요. 나이스. 카! 오! 제라스 좋은데? 못 먹겠지 뭐. 안 되면 아리 먹고 싶긴 해요. 오케이. 이러면은 뭐 너무 thank you고요. 감사합니다. 좋은데? 다음 턴에 구렙 찍어서 탐켄치 올려서 사 아르카나? 슛, 슛, 슛! 뻥! 여기서 그냥 얘 버리고 쭉 올려서 탐켄치 찍 올려놓자. 이러면은 사 아르카나 바로 on이거든요? 이러로로로로로로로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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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아주 컷! 어, 예! 유미 일 등! 나이스! 치피, 치피, 자바, 자바, 루비, 루비, 라바, 라바, 마이티, 마이티, 뿌리, 뿌리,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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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